아. 어.
삼천 원인 줄 알았던 주차장에서 주차했는데 한 삼만 원 중독이야. 에이, 시작했어?
어, 내렸어.
아, 여기 언제 왔어?
어, 여름에 왔을걸? 여름에 거의 끝날 때쯤.
어, 생각보다 좀 옛날에 왔네? 최근에 온 줄 알았어.
옛날인가?
이게 흑산도, 흑산도 홍어예요?
이게 지금 흑산동이고 이건 대청동이고.
아, 대청도도 그,
그래서 맛을 비교, 비교를 한번 해보라고 갖고 와본 거야.
이것도 국내상이에요, 국내상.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건 지금 대청동이야, 이게.
대천도, 흑산도.
이건 흑산도.
근데 완전 그러면 남이랑 고개.
은기가 이거를 비교해보고 마음에 든 쪽으로 시키래.
와, 소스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소스 맛있어. 여기 김치가 진짜 끝내주거든?
아, 진짜 그건 직접 사장님이 만드시는 거야?
어. 어, 어.
아, 진짜로? 관택이 있어, 관택. 뭔가 좀 촉촉해.
빨간 게 덜 삭힌 거야?
아니야, 삭힌 거지.
더 삭힌 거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 물어봐.
<laughs> 왜 몰라? 많이 먹었잖아.
아니, 모르겠어. 아, 이것도 삭혔지.
이게 더 삭힌 거야?
응, 이게 또 삭혔어.
아, 그래, 그래.
음, 음.
음, 음, 맛있다.
에, 괜, 오, 엄청 많이 삭혔네.
엄청 많이 삭혔어, 이게?
음.
많이 삭힌 거 좋아하지 않았어?
아, 근데 나 진짜 이 년 만에 먹어.
어? 아, 그래? 일 년?
일 년 전에 흑산도 갔는데 그때 먹었거든. 그 이후로 안 먹었어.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먹어서 조금 충격 먹었어. 근데 이거 소스가 전혀 커버를 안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와.
홍어를 먹으니까 소주를 먹으면 뒤통수가 취하고 홍어를 먹으니까 앞통수가 취한다고 그랬잖아.
<laughs> 통수가
저는 술을 안 먹어서.
술을 못 먹어.
음, 이거 어느 쪽이 섞였어요? 썩, 싹, 섞었어요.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어느 쪽이 더, 더 삭힌 거예요? 비슷해요?
어느 쪽이 오래, 오래 섞였어요?
네루짱이랑 네루짱 친구가 먹어보니까 대청동하고 흑산동하고 두 개 중에 어떤 게 낫냐 이 말이야, 맛이.
똑같아요.
비슷비슷해?
똑같다고? 똑같다고?
나 똑같은데.
그럼 네루짱은 흑산도가 나은 것 같아?
저 흑산도. <laughs> 둘 다 맛있긴 한데.
그 똑같으라는 거야.
저 똑같아.
흑산도가 더 비싸니까 그러는 홍어탕을 먹고 홍어 라면을 먹으라고.
응, 서울라면.
응, 그렇지.
아, 한 개씩 시키는 거야?
어, 한 개씩으로 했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맛을 모르니까 <laughs> 그 싼 걸로.
어, 너무야. 약간 저번에 나는 홍어를 조금 먹었을 때 옆에 아저씨들 홍어탕 이만큼 거 만들어 끓여 먹었었어.
괜찮은 게요. 응. 아, 홍어탕. 아, 맞아. 홍어탕은 이런 건데, 오늘은 홍어탕 없고 라면만 있다고 하셨거든? 저거, 저걸로 와, 저거.
아, 그래서 못 먹어?
탕은 못 먹고 라면만.
아, 진짜?
와, 맛있다. 어,
이거는 약간 조금 홍어에 맞게 만들었어.
그치, 그치. 근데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홍어 아니었어?
나?
어.
제일 좋아하지는 않고.
<laughs> 나 제일 좋아하는 줄 알았어.
아, 근데 그런 시기는 있었어. 그냥 삼 년인가 사 년 전에.
아니, 볼 때마다 홍어를 먹더라고.
근데 이거 알아? 그냥 홍어는 비싸잖아.
아, 자주 못 먹지. 그러면은 뭐 굳이 따지자면 첫 번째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지금은, 아, 나는 유행이 있어.
아, 유행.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이거 먹고 지금은 라볶이인 것 같아.
아하. 그래? 뭐? 뭐?
라볶이.
라볶이? 어?
나 요즘에 라볶이 너무 좋아해서 갑자기 너무 땡겼어.
아, 진짜로?
입맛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 오, 맛있겠다.
오오오. 와. 이게 우리 얼굴이 나오면 안 돼. <laughs> 얘를 살짝
근데 이런 집은 어떻게 찾아, 찾았어?
최저로드라고 맛집 탐험하는 데가 있거든. 거기서 봤어. 최저로드.
최저?
최저. 최장가?
티비야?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걸 누가 먹어?
이게 냄새가 나? 이건 냄새.
에, 이거 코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야, 이거 날개 끝부분.
아, 진짜로? 아, 근데 날개 끝부분도 좀 이거 식감 때문에 냄새 많이 나. 사람들은 이거 홍어 먹으면서 아, 이거 뭐 먹을 거요? 이런 거를 기대하는데 죄송하지만 우리는 잘 먹어서 그냥 먹을게요.
우리는 잘 먹어서.
음!
음, 음?
음!
맛있어.
고기가 완전 부드럽네. 다시네, 다시.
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맛있지?
오, 맛있어.
흑산도랑에서 먹었던 거랑 별로 차이 안 나?
기억이 없어요. 왜냐하면 흑산도는 보쌈도 없어.
아, 아, 삼합이 아니고 홍어만? 어, 어, 힘든데?
그냥 이렇게 도시락 같은 곳에 그냥 홍어만 쫙 깔려져 있는 거 하나 통째로 줘. 그래서 이거 계속 씹어 먹어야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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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오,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먹을 때 고기 비율이랑 홍어의 숫자를 세우고 있지 않아?
아! 그거 저번에 생각 안 하고 먹었다 거기가 살짝 모자랐거든? 아, 새로 세놓을까?
어떻게 해? 그럴 때 다시 시키는 거야?
그럴 땐 나는 맞춰서 다시 시키든가. 네, 아니면은 좀 못 먹을 것 같다 싶으면 고기를 잘라.
근데 뭔가 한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의 차이인 것 같아. 일본 사람은 이거 계산하면서 먹, 먹지 않아?
어, 뭐 계산하면서 먹어.
어, 이거 이렇게 어, 모자른데? 이거 좀 줄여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냥 막 다 먹어.
맞아.
근데 모자랐어.
그것도 막 가끔 모자란 거를 두 개 먹지 않아? 모자란 거 이 대 일 이렇게 먹으니까 어?
아,
그거를 왜 이 대 일로 먹지? 그런 생각도 들고.
맞아 맞아. 근데 모자르면 바로 시키잖아, 한국에서는.
그러긴 해. <laughs> 아, 맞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이- 이게 홍어탕이에요?
아니, 아니, 이거는, 요거는 그냥 같이 어느 콩나물국인데 얘가 진짜 맛있더라.
근데 콩나물국은 원래 해장할 때 먹는 거 아니야? 역시 사람들 술 먹으니까 해장하면서 먹으니까 이거 다른 방에 다른 집에 다른 테이블 <laughs> 봐봐.
다 있잖아. 우리, 우리, 우리만 안 먹고 있어, 지금. 근데 내가, 내가 차를 가지고 온 게 아니어서 먹었을 텐데.
홍. 아, 맞아. 그것도 생각했어.
생각했어?
그치, 자를 두고 오는 것도 생각했는데 뭔가 힘들 것 같아서 다음 날에.
아니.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거 조금만 먹으라고요? <laughs>
아, 이거 무한리필이에요?
아니, 아니야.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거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이거 홍어, 홍어에 X가 들어갔어?
에? 설마? 진짜 그냥, 그냥 들어갔으면 이런 맛이 안 나겠지. 민트 맛 나겠지.
근데, 근데 내 생각에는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 와, 신기하다. 음, 음. 와, 이거는 나는 계속 먹을 수 있어.
계속 먹을 수 있어?
음. 근데 왜 이렇게 삭, 삭힌 문화가 생겼어요? 알아요? 이런 것도 그냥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돼.
다른 거는 삭힌다고 이런 냄새가 나나? 이런 암모니아 향이 안 날 것 같은데?
그러면 홍어는 삭힌 냄새 때문에 사람들 먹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한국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합니까? <laughs> 아니, 그거를 흑산도 가서 물어보지 그랬어. 왜 나한테 물어보고 있어?
아니, 그런 거는 맞네.
<laughs> 거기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 맞네. 그때는 생각하지 않았어. 아니야, 근데 홍어를 처음 만났을 때는 그런 뭔가 깊은 생각 안 해. 원래 그랬잖아.
그냥 이 맛 자체가 충격적이라서 생각 못 하나?
그치? 근데 홍어랑 이제 만난 지 오래됐으니까 그런 이런 깊은 생각이 들지. 음, 이거 다 씹었어?
응.
나 이거, 이 부위 좋아하는데 이거는
식감이 너무 쫀득쫀득하고 오도, 오도, 오도오독해서 안 되나?
그러니까 매니아들은 이걸 제일 좋아해. 근데 아직까지 그 감성은 모르겠어.
이게 맛있는 건.
나는 그래서 그 정도 매니아층 아니야, 홍어.
근데 이거 맛있던데?
아, 진, 와, 뭐, 뭐.
넌 몰랐네.
진짜로.
응, 맛있던데?
아마 술을 먹어서 그런가?
어?
아마 술을 먹으니까 이 맛있는 게 알아.
음.
근데 나는 술을 잘 안 먹잖아.
아, 그래서인가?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맛이야. 근데 대부분 일본 사람은 충격적인 맛이지. 솔직히 말해서.
레이짱 먹여줬어야 되는데. 안 먹어봤대.
내 생각에는 레이짱은 한 입을 먹어서 젓가락 내려놓을 거야. 알아. 사장님, 홍어라면 주세요.
너무 많이 쏘면 안 되겠지?
어...
적당하게 가지고 쏘는 게 향이
아, 향 때문에. 아, 그럼 적당히.
적당하게
아, 재간으로 해주세요.
<laughs> 최강이에요.
적당하게 딱
아니요, 제일 맥시멈 좋은 게 좋은데.
아, 맥시멈이 좋대요. <laughs>
저기서 흑산도에서도 살았어요.
안 돼요. 적당히 먹어야 돼. 적당히.
안 돼요?
그리고 저게
여기 사장님, 답장이야.
무슨 요라고? 답장노?
답장.
<laughs> 다 안 되는데.
우리 속장. 어, 얼마야?
만 천 원 차이나. 근데 그거를 몰, 몰라 먹, 몰, 몰랐던 거야.
에, 이거 무슨 세트야?
먹으면서. 똑같다고 한 거야. 이거? 이거 흑산호 일 인분 사만 구천 원, 돼지고기 이만 육천 원.
잠깐만, 우리 십만 원어치 먹고 있어?
어, 홍어는 비싸.
진짜?
내가 산 거야. 걱정하지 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더, 마, 더, 으, 음미하면서 먹었어야 돼?
에, 이거는 쏘, 아니, 이거는 맞아. 국내산 좀 비싸.
응.
외국산 있잖아. 진짜 싸더라.
아, 외국산.
외국에 그 어디지? 그냥 홍어 많이 낚이는 곳. 그건 좀 싸더라.
응. 아, 거기, 거기 넷플릭스에서 그, 넷플릭스에서 나왔던 거기?
모르겠어.
넷플릭스 그거 안 봤어?
안 봤어. 응.
악마가
안 봐? 응. 안 봐?
그 한전민이랑 그, 그 전, 전승 빌려다가 이런 거 안 봤어? 그 호구현 나오는 거 카지노. 아, 카지노, 카지노.
아니?
안 봤어? 거기서 처음에 홍어 나오거든.
근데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르, 몰라.
모르.
응, 응.
아, 너무, 너무 기대된다, 홍어라면.
아니, 이거 소금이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어, 난 소금 괜찮은 것 같아.
음, 나 그 소금을 먹어야겠다.
맛있어. 음, 역시 다 먹었어.
음, 손이 많이 가네요.
어, 암모니아 가늘 들어간 것들이 이렇게 끓이면은 거품이 많이 올라와.
음.
사장님, 코는 없어요, 여기 안에?
코, 코?
코 없어요?
코, 코도 안 해.
네루짱 코 먹어본 적이 없, 없어서.
코, 코도 알아. 네루짱보다 더 많이 하네. 홍어.
코코 회를 먹어봤대요.
아, 저 흑산도에서 살았어요.
그랬다고? 어, 홍어 코 여기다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홍어 안에다 넣은 거야.
여기 안에는 없는 거죠, 이제.
음, 넣, 넣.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여기서도 냄새가.
그래도 냄새 나지. 이거 끓이면 냄새가
내가 저번에 맡았던 홍어탕의 거의 삼분의 일 정도 냄새?
맞아, 홍어탕은 진짜 심해.
아, 먹어볼까? 에이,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인사조니까 해야지.
오, 맛있겠다.
아, 이, 이 쌀이 그 다 홍어야?
어, 이거 살 다 홍어예요.
음, 신기하네. 원래 신라면 넣었는데 이렇게 색깔 이렇게 됐다는 거는.
감사합니다. 어, 김치. 아, 이, 아, 국물부터?
괜찮아, 괜찮아.
나도, 나도.
열 시, 열 시.
아, 예, 맛있는데요?
저 이게 나오냐?
오랜만이, 오랜만이야?
아, 술 막 손에 이제 뿌리고.
에, 이거 후유증 심한데?
홍어탕보다 훨씬 먹기 쉬워.
내가 주차장에 주차했는데 삼천 원인 줄 알았던 주차장에서 주차했는데 한 삼만 원 준 적이.
어. <laughs> 열 배야.
와, 이거 후유증 너무 심하다.
냄새랑 비교가 안 돼?
아니, 이거 아마 이거 국물은 국물은 많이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아마 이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
응. 없을 거야, 없을 거야. 어, 잠깐만. 면발이 왜 이렇게, 면발이 죽여주는데? 많이 먹으면 좀 위험하겠지? 좀 소량으로 먹어봐야겠지?
와, 아니 이거 식도에 들어올 때 진짜 너무 시...
<laughs> 대박.
아니, 성기 집에서 왜 안 불렀지?
어, 사... 뭔가 그렇게 하면 코 이렇게 나오지 않아?
그냥 어렵한데 그냥 내가 얘기를 안 한 건데. 어.
봐봐, 봐봐.
홍어!
그때 안 된다 했어. 어.
어, 봐봐.
보여주지 마. 또 괜히 불, 불 붙는다.
와, 약간 신기한 맛이 나네.
다음 주에 같이 내, 내를 또 보긴 했지만.
아니, 뭐라고 해야 돼? 확실히 신라면이랑은 전혀 멀리 있는 라면이야.
아니야, 뭔가.
근데 중독성, 와.
진짜 먹어보지. 에, 에리한 맛 나는. <laughs>
에일리언 맛이요?
그러니까 원래 라면에 면에 맛이 있잖아요. 그 맛 자체가 없어.
아, 아까 뭔 소린지는 알아. 면 먹고 있을 때 그 라면을 먹고 있는 맛이 면에서 나야 되는데 그게 안 난다는 소리지.
안 나와. 안 나고 식감은 약간 우동이야.
시원하지 않아?
살짝 미끌 미끌미끌하잖아. 조금.
된장, 미소라면에 들어간 생면 느낌 나지 않아?
아, 으아.
그 우동이랑 라면의 중간 느낌이야.
무조건
와, 이거.
아, 근데 이게
지가 안 된다.
와, 이거.
홍어탕보다는 확실히 먹기 편하다.
왜 안 돼?
라면에 그 스프가 들어가서.
음.
잘 보서라도 내가 키워줄게.
어떤 느낌이냐면 젓가락을 한 번씩 넣게 되는 맛이에요. <laughs> 원래 라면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요. 저 한 번 생각해야 돼요. 나도 홍어 좋아하고 그냥 홍어를 먹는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거
그냥 오히려 그냥 그
엄청 싸한 맛이 나, 나고 시원하다가도 갑자기 엄청 깊은 맛이 난다?
이거 괜찮은 거지?
뭐 이거, 이거는 괜찮은데?
아, 진짜?
맛있는데?
야, 근데 우리가 제일 떨어져.
와, 신기해. 와, 지, 오랜만에 충격적인 음식을 먹었어. 지, 이렇게, 이렇게 신기한 음식도 먹어봐야 돼.
형이 사면 괜찮아. 나 이번에 형이 사줬거든.
와.
여기다가 김치를 이렇게 싹.
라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음!
아니야.
이거구나.
근데 내가 근데 술을 안 먹는 애들이 내 주위에 진짜 웃긴
아, 잘 어울려? 음.
와.
게 우리 동네 내 술을 아무도 안 먹어가지고 맨날 나랑 술 먹자고 하는데 니
음, 이렇게 먹으니까 훨씬 괜찮다.
라면을 시켜가지고 따로따로 그거 조심해서 먹어야 돼. 그 옷에 흘리면 세탁을 해야 돼.
응, 세탁해야 돼.
그 냄새.
아니, <laughs> 냄새가.
그러니까 먹을 때 이쁘게 먹어.
와, 맛있었어요.
근데 왜 여기를 또, 또 오셨어? 생각이 나서 오신 거야?
왜냐면.
이야.
<laughs> 나 그거는 이해가 안 가. 열한 병?